돈도 꽤 벌고 자산도 조금은 쌓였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한 오 년 정도 넘게 다니다 보면 하게 되는 고민인 것 같아요. 우리 이때까지 사연 콘텐츠들은 중소중견 다니는 굴지들이 많다 보니까 이 위주를 다뤘는데 <laughs> 오늘은
우리 대기업 친구들이 왜 대기업은 안 해주냐 이런 식으로 원성이 많아가지고
조금 여유 있고 소득이 높은 삼십 대 직장인 사연 들고 왔어요. 오늘은 특히 좀 여유가 있는 친구들이 집중하면 좋겠죠? 그럼 우리 사연자분의 고민은 뭘지 고민 한번 봐볼게요.
나이는 만으로 서른네 살이시고요. 월 수입 세후 오백오십만 원, 여기서 일 년에 육백에서 천만 원 보너스까지 받고 계십니다. 반전세 일 점 팔억에 사십으로 자취하시고 결혼 생각은 당장 없으시고요.
먼저 자산 현황부터 볼게요. 계약연모 팔천육백, 총 자산도 약 이 점 육억입니다. 우리 이십 대 친구들 보기에는 굉장히 부러울 거예요. 근데 이러한 분들께도 고민이 있으니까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어, 먼저 전체적으로 예적금이 보이는데 사실 재테크는 크게 안 하고 <laughs> 계신 걸로 보여요. 그리고 청약통장 보면은 약 천백만 원 정도 납부하셨고 지금도 이만 원씩 납부하고 계신데
사실 이 소득이면요, 주택드림 통장 가입도 불가능하고요. 주택청약에서 받을 수 있는 소득공제, 이것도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월 이만 원씩 계속 납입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최근에 제 주택청약 영상이 있었잖아요. 요거 한번 보시고 우리 사연자분이 서울 분이시니까
앞으로도 이 주택청약 통장에 오천만 원 정도는 넣을 생각이 있다 하신다면 이만 원이 아니라 이십오만 원을 넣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오천만 원 정도 넣을 생각이 없다면 더 이상 안 넣는 걸 추천할게요.
왜냐면 이 청약통장을 계속 넣으면 뭐 디딤돌 대출이나 정부 대출 등 요런 데서 우대금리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 사연자분은 소득이 높다 보니까 이런 정부 대출 자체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서울 기준으로 한 오천만 원 정도 넣을 생각이 없다면 더 이상 청약통장은 넣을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다음은 아이에스에이 있는데 수익률을 보니까 좀 최근에 시작하신 것 같아요. 그래도 종목 보니까 이상한 잡주 같은 거 안 하시고 미국 지수 추종하는 거 하고 계시거든요. 나스닥이랑 슈드 추종하는 거죠.
다만 우리 최근에 한두 달 동안 미국 증시 자체가 안 좋아서 그냥 전체적으로 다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수익률이 좀 안 좋은 걸로 보이는데
좀 장기적인 관점, 한 십 년, 이십 년 관점에서는 저는 종목도 너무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음은 엔터주가 있고 어, 많이 회복한 거임이라고 적혀 있어요. 네, 솔직히 재무제표 다 볼 줄 알고 미래 성장성 이런 거 다 예상이 되면은 계속 갖고 있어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종목에 따라서 다른데
재테크에 관심이 없는데 이런 엔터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보통은 아, 오르겠지 하고 별 생각 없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만약에 이 케이스라면 저라면 그냥 지금 정리할 것 같아요. 왜냐면 좀 많이 올라왔다고 하니까. 근데 마이너스니까 좀 손절하기 아까울 수 있거든요. 지하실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계속 공부를 할 거 아니면 그냥 정리하고 미국 지수 투자에 더 넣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다음은 연금저축펀드랑 퇴직연금 아이알피인데 연금저축펀드는 일 년에 사백 넣는다고 하셨으니까 십 년 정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수익률이 너무 아쉬워요.
이 연금저축펀드를 투자하셨을 시기에 아이에스에서 투자했던 나스닥이나 미배당 이거 하셨으면은 최소 수익률 플러스 이백 퍼센트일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종목에 투자하셨는지 종목은 조금 봐야겠지만 연금저축 펀드의 계좌 내에 투자 종목도 나스닥이나 에스앤피처럼 지수투자 쪽으로 옮기는 거 추천할게요. 다만 지금 돈이 많다고 한 번에 사지 말고 무조건 분할 매수, 적립식 매수 아시죠? 그리고 소득이 높으셔서 연금저축 펀드랑 아이알피를 사백, 삼백 하고 계신데 육백, 삼백으로 일 년 최대치 채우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 세액공제 한도가 연금저축 펀드는 원래 사백이었는데 한 삼, 사 년 전쯤에 육백으로 확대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연봉 되시는 분들은 일 년 최대치 채우셔가지고 세액공제랑 과세이연 혜택 다 받아가시는 거 추천할게요. 마지막으로 현재 반전세로 거주하고 계세요. 일억 팔천에 사십만 원. 근데 저는 요거 하루빨리 월세로 돌리시고 부동산 공부하는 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때까지 전세 안 좋다는 거는 수백 번 말했는데 요약을 하자면,
일단 큰 돈이 묶여가지고 다른 데 투자 자체가 불가능하고 애초에 투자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조차 안 들게 돼요. 돈이 묶여있으니까.
그리고 내가 돈이 필요할 때 우리 집주인이 돈을 바로 주지 않습니다. 여기다가 전세 사기 리스크까지 있죠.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돈 대부분이 보증금에 묶여있으니까 투자도 잘 안 하신 것 같은데,
지금 집을 월세로 전환할 수 있냐고 집주인에게 물어보거나 월세집 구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 지출 흐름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주거비는 반전세 때문에 월 사십 무난하고요. 이제 월세로 전환하신다고 하면은 얼마 정도의 금액을 기준으로 보는 게 좋냐면, 서울은 집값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소득의 이십 퍼센트 이내에서 집을 구하는 게 통계적으로 평균이에요. 그래서 한 월 백만 원 이내로 월세집 알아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통신비, 알뜰폰 무제한으로 이만 원대 줄이셔야겠죠. 관련 영상은 요거 보시면 되고요. 보험료도 무난하고요. 구독료도 사실 이십 대고 월급이 조금 적다면 제가 무조건 줄이라고 했겠지만 소득이 높으셔서 이 정도는 우리나라 경제 활성화를 위해 쓰셔도 된다. 그리고 교통 차량은 대중교통 삼십 퍼센트 적립되는 K패스 쓰고 계시겠죠? 혹시 안 쓰신다 관련해서 영상 꼭 보세요. 차량은 없으신 걸로 보이고요.
괜히 서울에서 차 사는 것보다는 그냥 필요할 때 택시 타는 게 훨씬 경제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잘 하고 계신다고 생각해요. 근데 문제는 항상 식비죠. 우리 사연자분도 식비가 문제인데 우리 대기업은 직장에서 점심, 저녁 나오잖아요. 심지어 맛있잖아요.
여러분, 우리 대기업 친구들 이걸 잘 모르는데 자꾸 뭐 우리 회사 밥 맛없다 이렇게 하거든요. 다른 데 가면 더 맛이 없어요. 대기업만큼 밥 잘 나오는 데가 없다.
평일에 제발 밥 사 먹지 말고 회사 식당 이용하시는 거 정말 강추할게요. 제가 식비 많이 나오는 분들께는 블로그 체험단 추천드리거든요. 근데 워낙 소득이 높기 때문에 사실 블로그 체험단도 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식비 유형을 보니까 오마카세나 파인다이닝 이런 거 술 좋아하시는 걸로 보이는데 이런 건 한 번 먹을 때마다 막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크게 나가잖아요. 요럴 때를 위해서 심심하면 블로그 체험단 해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관련 영상 요거 꼭 보세요. 다음은 가족 모임, 적금, 파킹 통장.
다 좋은데 문제는 매달 투자하는 금액이 없어요. 리스크 분산 차원에서 적금이랑 파킹 통장을 유지해도 돼요. 저라면 최소 월 이백 정도는 투자에 쓸 것 같지만 아직은 초보니까 적금 이런 거 유지하시고 투자 금액만 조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좀 더 뒤에서 얘기를 해보고 경조사비, 꾸민비 등은 훌륭하고요. 여행 사십 도 이 소득, 이 나이면 큰 지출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매월 세후 오백오십오만 원을 받으시는데 사백삼십이만 원이 나가요. 근데도 약 백이십만 원이 남습니다. 역시 <laughs> 소득이 커야 된다. 일단은 식비 백만 원 드는데 평일 웬만해서는 회사에서 전부 드시고요. 그리고 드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주말만 사 먹으면서 식비를 월 오십만 원으로 줄여보는 거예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냐면 남들은 평일 주말 다 포함해서 월 오십 내에 쓰려고 정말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주말만 오십 쓸 수 있다는 건 정말 충분하다.
그럼 한 달에 이제 약 이백 정도 여유 자금이 좀 생기겠죠. 이걸로 아이에스에이랑 미국 직투 하시는 거 추천할게요. 왜냐면 아이에스에이만 추천드릴 수도 있는데 소득이 많다 보니까 직투랑 같이 하셔야 좀 더 혜택이 좋아요. 그리고 좀 더 투자에 자신이 생기면 점점 투자 금액을 늘려봐도 좋겠죠. 네, 지출현황 여기까지고요. 저라면 첫 번째로 할 일, 일단 반전세를 월세로 전환을 하고요. 이 월세 금액은 소득의 이십 퍼센트 이내, 그러니까 백만 원 미만으로 구할 것 같아요. 그러면 당장 보증금이 회수가 되니까 내 수중에 이억 정도가 생기잖아요. 요걸로 부동산 투자를 해볼 것 같아요. 단 내가 확고한 비혼이라면. 근데 내가 결혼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저는 부동산보다는 주식 공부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집은 취득세나 복비 이런 것처럼 부대 비용이 일단 너무 크고 한 번 살 때 이제 이 년은 갖고 있어야 되다 보니까 최대한 좋은 걸 사야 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나중에 결혼을 하게 되면은 아무리 상대가 돈을 안 모았다고 해도 우리 사연자분 나이 정도면 적어도 몇 천만 원 정도는 모았거든요. 그래서 좀 더 좋은 집에 갈 수 있다 보니까 내가 확고한 비혼이 아니라면 저는 주식 투자 공부를 하고 확고한 비혼이라면 부동산 투자를 하겠습니다. 다음은 연금저축펀드랑 아이에스에이, 아이알피 투자 금액인데 사실 소득이 높고 삼십 대 중반이시니까 연금저축펀드 육백, 아이알피 삼백 최대치 채우시고요. 아이에스에이는 소득 때문에 비과세가 삼 년간 이백이고 그 이후에 구 점 구 퍼센트여서 아이에스에이랑 해외 직투를 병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라면 매달 백만 원은 아이에스에이 넣고 나머지 백만 원은 해외 계좌를 개설해가지고 매달 백, 백 이렇게 총 이백을 투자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연금저축펀드는 지금 십 년 한 것 치고 수익률이 너무 낮아가지고 이것도 미국 지수투자 쪽으로 돌리는 거 추천할게요. 그리고 다음 앞으로의 플랜에 대해서는 회사 생활을 오래 했고 소득도 조금 괜찮다 보니까 이직의 필요성도 사실 잘 못 느낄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삶이 조금은 이제 무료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마 사연을 보내주셨겠죠. 그러면은 먼저 위에서 말한 확고한 비혼 여부에 따라서 주식이나 부동산 공부를 퇴근 후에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는데, 이 공부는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그냥 우리 마음 가볍게 교보문고 가보는 거예요. 그러면 경제 경영 분야 베스트셀러가 일 위부터 십오 위까지 쭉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주식 관련된 책이 있고 부동산 관련된 책이 있잖아요. 그 관련된 책만 다 읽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점점 혼자 공부하다가 조금 심심할 즈음에 이제 회사 내에도 동아리가 있을 거고 아니면은 동네 경제 스터디, 동호회 이런 것들 꽤 많거든요. 소모임 앱이나 네이버 카페 이런 데서 구할 수 있는데 저는 그런 데 들어가 보는 거 추천할게요. 왜냐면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스터디 들어가면은 사실 배울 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이제 관련된 책을 좀 읽고 나서 그 다음에 스터디에 들어가시면은 공부도 공부고 다른 사람들은 요즘 삶을 어떻게 사는지 그것도 좀 알 수 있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플랜 짜는 거 너무 추천드릴게요. 사실 이십 대라면 이제 퇴근 후에 보통 직업적인 발전을 위해 공부하라고 얘기했겠지만 우리 사연자분은 이미 안정이 다 생기셔가지고 이런 잔소리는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퇴근 후에 좀 더 재밌게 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소득이 높으니까 정부 지원 받을 수 있는 것도 없고 내가 스스로 모든 걸 다 해내야 되지만 사실 그 월급만큼 그리고 그 인프라만큼 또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퇴근 후 장기적인 삶을 이제는 좀 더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다른 골쥐들은 혹시 제가 말한 거 이외에도 좀 더 우리 사연자분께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우리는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